빈혈이란 혈액이 온몸에 산소를 필요한 만큼 전달해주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. 혈액은 온몸을 순환하며 조직들의 산소를 전달해줍니다. 혈액이 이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것이 빈혈입니다. 빈혈은 혈색소 농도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. 대표 증상으로는 어지러움, 두통, 피로감이 있으며 두근거림, 흉통 등이 수반될 수 있고 생리량이 줄거나 손톱이 부서지는 증상, 설사나 변비 같은 소화기 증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철결핍성 빈혈 환자들 중 다수가 얼음을 씹어먹는 증상이 있으며 빈혈이 치료될 경우 이를 멈춥니다. 원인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으며 이식증의 일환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. 빈혈은 그 자체의 증상도 전신적이며 피부, 월경, 탈모 등 다양한 질환의 치료에 악영향을 끼칩니다. 게다가 월경량이 많아진 경우 빈혈이 더욱 심해집니다.